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이번 단원에서는 건조 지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건조 지형, 그러니까 건조 기후에서 만들어지는 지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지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건조 기후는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먼저 건조 기후의 특성 한번 우리 앞에서 했지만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건조기후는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이, 식, 식물, 그러니까 지표상에 있는 생물체인 식생이 자라기 굉장히 힘든 환경이죠. 그리고 식생이 빈약하다. 그래서 우리 이러한 특징이 있죠. 첫 번째, 식생이 빈약하다. 그리고 이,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징, 기온의 일교차가 크더라. 이러한 건조 지역의 기후적 특성 때문에 건조 지역에서 나타나는 독특한 지형들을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요거 건조지, 건조 지형은 과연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요 세 가지 특성 우리 좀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첫 번째, 화학적 풍화작용보다는 물리적 풍화작용이 활발하다. 그러니까 화학적 풍화가 무엇이고 물리적 풍화가 무엇인지 우리 밑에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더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풍화작용이란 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풍화작용이란 것은 무엇이냐면요, 지표 부근의 암석이 잘게 부서지는 현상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풍화라는 것은 무엇이냐? 암석이 잘게 부수어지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커다란 암석이 나뉘어져서 돌, 바위, 커다란 돌덩이가 바위가 되고 이것들이 다시 쪼개져서 이것들이 쪼개서 모래가 되어가는 이러한 과정을 우리 이러한 과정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풍화라고 부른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돌이 쪼개어지는 방식, 이제 큰 돌이 조그마한 모래로 이제 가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거냐? 첫 번째가 화학적 풍화라는 녀석이 있고요. 두 번째 물리적 풍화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화학적 풍화와 물리적 풍화가 무엇인지 좀 알아두셔야 돼요. 화학적 풍화라는 것은 지표 환경의 영향으로, 요게 중요합니다. 암석의 화학 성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암석의 화학 성분이 변화, 어떤 외부적인 작용에 의해서 암석의 화학 성분이 변함으로 인해서 이 암석이 부서지게 된다는 거죠. 이거를 우리 화학적 풍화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물리적 풍화란 건 무엇이냐면 이제 외부에서 직접적인 물리적인 힘이 가해져서 이 암석이 부서지는 겁니다. 즉 지표에서 일어나는 압력 및 기온 변화들 같은 물리적 요인에 의해 입자 크기가 점점 작게 부서지는 것이다. 이 물리적 요인들이 어떤 것이냐면 압력이라든지 기온의 변화와 같은 것들, 그러니까 외부에서 작용하는 힘에 의해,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이 암석들이 잘게 부서지는 과정을 우리 화학적 풍화라고 부르는데, 건조 기후 지역에서는 화학적 풍화와 화학적 풍화와 물리적 풍화의 정, 물리적 풍화의 정도를 비교하면 누가 더 훨씬 더 크게 나타나더라? 바로 물리적 풍화의 정도가 더 강력하고 심하게 나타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건조기후는 장기간에 걸친 물리적 풍화작용을 받아요. 장기간에 걸친 물리적 풍화작용을 받더라. 장기간에 걸친 물리적 풍화작용으로 인해 모래, 자갈, 바위 등 다양한 암설로 덮여있다. 즉 물리적 풍, 다양한 물리적 풍화작용을 받은 이러한 암설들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바람에 의한 침식, 운반, 퇴적 작용으로 인해서 지형들이 발달한 겁니다. 이, 이 물리적 풍화작용에 의해서 다양한 암설들이 만들어지고 이것들이 바람에 의해 침식이 되기도 하고 깎여져 나가기도 하고 또 운반이 되기도 하고 또 어딘가에 쌓이기도 하면서 여러 가지 지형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부터 살펴볼 것은 바로 바람에 의해서 어떠한 지형들이 형성이 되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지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람에 의해서는 이러한 지형들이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사구란 녀석이 만들어지고요. 두 번째, 버섯바위란 녀석이 만들어지고, 세 번째, 삼릉석이라고 불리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을 이러한 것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 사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구가 한자로 말하면, 말 그대로 한자로 풀이하면 무엇이냐면, 한자로 풀이하면 모래 언덕이에요. 모래 언덕, 모래 사자의 언덕 구자거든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 모래 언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형성이 된 거냐? 바람에 의해서 모래 날려 퇴적된 모래 언덕이다. 다시 한번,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어떻게 퇴적된 언덕을 우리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사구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 보시면 가장 왼쪽에 있는 게 바로 사구인데, 우리가 전형적으로 사막 하면 떠오르는 그러한 모래 언덕을 우리 사구라고 불러요. 그렇다면 이 사구가 바람에 의해서 만들어진대요. 특히 어떠한 한 방향의 특정 한 방향의 바람만에 계속 영향을 받는다면 이 초승달 모양처럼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르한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우리 꼭 알아둡시다. 바르한이라는 게 부르는 게 있다. 바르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한 방향의 바람이 우세하게 불어서 형성된 초승달 모양의 사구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조금 바꿀 수가 있어요. 한 방향의 바람을 우리 무엇이라고 또 바꿀 수 있냐면 타궐풍이라고 불러요.
바람이 아주 그 방향에 우세하게 나타난다, 탁월하게 나타난다 해가지고 우리 이거를 탁월풍이라고 부르기로 합니다. 그래서 탁월풍이 우세하게, 한 방향의 바람이 우세하게 불어서 형성된 초승달 모양의 사구인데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만약에 바람이 요렇게 불었다 칩시다. 요렇게 불었는데 원래 모래 언덕이 요렇게 있었어. 요런 모래 언덕이 있었는데 바람이 계속해서 불다 보니까 이 부분을 계속 요 부분의 모래를 자꾸 요런 쪽, 요쪽으로 옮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는 요렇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 원래 있었던 모래들이 어떻게 바람에 의해서 요렇게 이동해서 쌓이게 된 거죠. 우리 이것을 무엇이라면 이것, 이러한 모양, 이것을 우리 바르한이라고 부른다. 바르한이라고 부르는 모래 언덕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버섯바위라고 불리는 녀석이에요. 말 그대로 바위의 모양이 버섯처럼 생겼기 때문에 버섯바위라고 부른다. 우리 그래서 요 지금 사진에 보면 두 번째 있는 게 이게 버섯바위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버섯 모양으로 생겼다는 것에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얘는 어떻게 형성이 됐냐면 바람에 의해서 운반된 모래가요, 바위나 자갈의 어느 부분, 밑부분을 집중적으로 깎아서 형성을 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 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이 버섯바위가 이런, 이런 바위가 있다 칠게요. 이런 바위가 있는데, 자, 이것들이 뭐 바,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얘가 모래를, 모래를 운반시키죠. 모래를 운반을 시키는 과정에서 이 모래가 이 바위에 부딪히게 돼요. 끊임없이 부딪히게 되면서, 끊임없이 부딪히게 되면서 이것들이 점점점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깎여져 나갔어요. 그래서 나중에 세월이 지나니까 어떤 모양이 됐냐? 아래는 홀쭉하고 위는 이렇게 뭐 위는 요렇게 된 요런 모양이 만들어졌다는 거죠. 우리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버섯바위라고 부릅니다. 왜? 모래가 바람에 의해서 모래, 운반된 모래가 아랫부분, 특히 이 암석의 바위의 아랫부분을 집중적으로 침식하게 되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는 요런 모양이었을 거예요. 요런 모양의 바위였을 건데 이것이 어떻게 된다? 모래에 의해서 계속해서 밑부분이 어떻게 했다? 계속해서 요 부분이 깎여져 나갔다. 침식이 되면서 현재 어떤 모양이 됐냐면 현재 요런 모양의 바위가 되었다는 거죠. 우리 이렇게 생긴 바위를 우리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버섯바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버섯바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알아볼 삼릉석입니다. 삼능, 그러니까 세 개의 능선이란 뜻이에요. 세 개의 능선으로 이루어진 돌이라는 뜻인데요. 이것은 어떻게 형성됐냐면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날립니다. 이게서 암석이 부딪히는 면이 조금씩 깎여서 형성이 됐다. 뭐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모래가 날리는 과정에 암석에 부딪히는 면이 조금씩 어떻게 깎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는 얘가 이렇게 옮겨지면서 능선이 하나, 둘, 세 개가 형성이 되어서 이렇게 넓적한 돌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를 삼능석이라 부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바위가 이렇게, 원래 지표가 있었는데 바위가 이렇게 있다 칩시다. 근데 뭐가 불어요? 계속해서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모래를 이렇게 운반하는 과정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운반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치겠죠. 그래서 점점점 깎아내면서 이게 어떻게 했다. 세월이 지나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이게 요런 면, 요런 바위로 변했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 이렇게 이것을 세 개의 능선을 가졌다 해서 우리 삼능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삼능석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다라는 거 우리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바람에 의해서 형성되는 지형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우리 이어서는 유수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지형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수라는 말은요, 이제 우리 두 번째로 알아볼 게 유수로 인해 형성이 된 지형인데요. 이 유수가 흐를, 흐르는 물이에요. 그래서 류, 유자가 흐를 류자의 숫자, 물 숫자입니다. 흐르는 물이라 해요. 그래서 건조 지역에서 흐르는 물에 의해서 지형이 형성이 되는데요. 건조 지역이 비가 극히 적게 내리긴 하지만 비가 아예 내리지는 않아요. 비가 한 번씩 내리는데 이 비가 한 번에 내릴 때 소나기처럼 단, 단시간에 집중적으로 내리게 돼요. 그러면서 건조 지역은 식생이 부족하잖아요. 이 비, 단시간에 많이 내린 비가 흙을, 많은 지표에 있는 많은 흙을 끌고 내려오면서 주변 지역에 흙을 쌓게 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형들을 만들어내요. 우리 이런 것을 우리 유수로 인해 만들어진 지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건조기후의 강수 특성을 한번 보면요. 여기 왜 튀어나왔을까요? 이 지역의 강수 특성을 보시면 연강수량이 매우 적어요. 강수량은 매우 적다. 하지만 짧은 시간 동안에 좁은 지역에 강수가 집중된다. 짧은 시간 좁은 지역에 강수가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럼 비가 내리면 넓게 넓은 지역이 얇, 넓은 지역에 내리는 게 아니라 좁은 지역에 마치 소나기의 형태로서 비가 내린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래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표에 있던 흙들을 끌고 내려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형성된 지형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수로 인해서 형성된 지형 첫 번째, 우리 와디라고 불리는 지형이 있습니다. 와디. 말 그대로 알아두세요. 건조 지역에서 강수로 인해 형성된 일시적 하천입니다. 강수로 인해 형성된 일시적 하천. 그러니까 비가 내릴 때만 물이 흐른다. 이거 일시적 하천. 잠깐 존재한 건데 언제? 비가 내릴 때만 하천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비가 내릴 때만 하천으로 존재하고요. 평소에는 말라 있어요. 평소에는 말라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 교통로로 이용하기 아주 딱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주로 교통로로 이용하지만 비가 내리면 이 지역이 무엇으로 바뀐다? 바로 하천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사진을 보시면 요런 게 있습니다. 여기 지금 와디 지금 사진인데 지금 평상시에는 지금 마른 상태예요. 하지만 비가 내리면 여기에 뭐가 이렇게 물이 요런 식으로 흘러내린다는 거죠. 이렇게 비가 내릴 때만 내리는 일시적 하천을 우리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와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와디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포상홍수 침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포상, 포상이라는 것은 얇게 폈다는 뜻이거든요. 얇게 핀 물이 얇게 퍼지면서 땅을 깎, 땅이 깎인다라는 뜻인데요. 얘가 무슨냐면 일정한 유로가 생기지 않고 일정한 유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유로가 없다. 지, 맘, 지 맘대로 다닌다는 거예요. 첫 번째, 자기 마음대로 다니면서 일정한 유로가 생기지 않고 유수가 지표면에 넓게 퍼져서 대체로 얇게 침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표가 이래 있어. 지표가 이랬는데 물이 흐르는데 일정한 유로가 없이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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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가 내리고 나서 마치 운동장을 보시면요. 특히 흙 운동장을 보시면 어, 얘가 비가 내리면서 이제 물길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물길이 보여진 걸 우리 여러분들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보면 얘들 보면 좀 웅덩이가 패여 있다든지 아니면 물길을 따서 뭔가 좀 패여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관찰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바로 포상홍수 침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자유롭게 흘러다녀서 어떻게 했느냐, 자기가 흐르는 곳에 땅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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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내는 거죠. 우리 이것을 포상홍수 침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포상홍수 침식이 발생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건조기후 지역은요, 바로 식생이 빈약하기 때문입니다. 식생이 빈약하다. 어디가? 건조기후가. 이렇게 그러니까 식생이 빈약하다. 그러니까 지표면에 생물체가 있으면, 특히 식물체가 있으면서 이 뿌리가, 식물체 내린 뿌리가 흙이 이동하는 걸 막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습윤 지역에서는 생물체가, 식생이 풍부한 지역에서는 뭐 산사태라든지 이런 침식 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건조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식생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이죠. 그럼 이 흙을 붙잡을 놓을 수 없는 녀석도 없게 되고, 그럼 비만 내리면 비가 조금만 내려도 이거 어떻게 하냐, 이 흙들이 다 깎여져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학교 운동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생물체가 식생이 거의 없는 맨바닥에 흙만 있는 곳이니까 비가 조금만 내려도 물길이 생기고 어떻게 운동장이 파여져 나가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 포상홍수 침식이라고 부르고요. 부릅니다. 세 번째, 선상지라는 지형인데요. 여기가 조금 중요해요. 선상지라는 지형 한번 보겠습니다. 선상지는 골짜기 입구에서 형성이 돼요. 형성 장소 골짜기 입구에서 유수로 인해 운반된 자갈과 모래 등이 퇴적되어서 형성된 부채 모양의 지형입니다. 어디에서 생긴다? 골짜기의 입구에서 생긴다. 뭐에서? 자갈과 모래 등이 퇴적이 되어서 형성된 부채 모양의 지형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밑에 한번 사진을 보시면 요렇게 지금 여기가 골짜기 입구에 물이 요렇게 흘러내리는 여기 골짜기 입구예요. 골짜기 입구인데요. 골짜기 입구에서 입구를 지나니까 어떻게 넓은 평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물이 이런 식으로 넓은 평지를 만나면서 물이 이렇게 넓은 요렇게 퍼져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건조기후 지역에서는 어떻게? 건조기후 지역에서는 비가 내리면서 물, 이 물들이 이제 흙을 깎아놔 가지고 토사와 같이 흘러내린다는 거죠. 근데 이게 넓은 이렇게 골짜기 입구를 지나는 넓은 평지를 만나서 이렇게 내린 흙들을 이렇게 넓게 쌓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이렇게 만들어진 부채 모양의 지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얘를 선상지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선상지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이 선상지가 한 개가 아니고 만약 이 산상, 선상지가 선상지가 연속적으로 발달이 된다. 선상지가 연속적으로 발달이 되면 우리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른다? 바로 바하다라고 부릅니다. 그럼 어떤 모양이냐? 골짜기가 있어요. 골짜기가 한 개가 있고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골짜기가 요렇게 있는데 여기 어떻게 물이 흘러내서 선상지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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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선상지들이 요렇게 연속적으로 발달이 된다는 거죠.
선상지들이 지금 이렇게 연속적으로 발달이 됩니다. 우리 이러한 것을 무엇이라고, 이러한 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이러한 선상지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 무엇이라고 하면 바하다라고 부르고요. 얘를 우리말로는 합류선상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선생님 지리 전공에서 나오는 거라서 합류선상지라는 게 수능이나 모의고사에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바하다라는 용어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플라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야는 어, 어떤 곳이냐면요. 건조 분지에서 퇴적층이 두껍게 쌓여 이루어진 평평한 땅입니다. 그러면 건조 분지라는 건데, 건조 분지란 건 뭐냐면 건조 지역에서 지역에 위치한 분지라는 거예요. 그냥 분지라는 건 무엇이냐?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인 곳이에요. 그래서 얘를 그림으로 그리면 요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산이 있고, 주변이 산이 있고, 요렇게 평지가 있습니다. 여기가 산지. 산지인데 얘 안이 건조분지야. 왜냐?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죠. 요런을 건조분지라고 부르는데, 이 건조분지에서 이 바닥의 아래쪽이, 바닥의 아래쪽이 평평한 곳이 있습니다. 얘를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얘를 플라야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요, 건조분지의 바닥면을 플라야라고 생각한다, 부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가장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요거예요. 여기가 미국인데요. 주변 지금 산이 있어요. 여기 사진도 산에서 찍었고요. 여기도 산. 좀 밝은 색으로 쓸게요. 얘도 산이고요. 얘도 산이에요. 주변이 무엇으로 산으로 둘러싸져 있는데 요 아래쪽이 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여러분들 잘 보시면 뭐도 있냐면 산이 있고 이렇게 지금 선상지도 발달한다라는 것을, 선상지가 발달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곳을 우리 요 산으로 둘러싸인 요 지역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그렇죠, 건조 분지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 건조 분지에 지금 건조 분지에 지금 바닥면, 지금 뭔가 좀 하얀색으로 된 이 바닥면이 있어요. 이 바닥면을 뭐라고 부르냐면 플라야라고 부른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닥면을 플라야라고 부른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그리고 이 플라야는 플라야 호라는 게 존재를 해요.
이 playa에 비가 왔을 때 뭐 playa에 일시적으로 물이 개어 발달하는 호수가 있는데 우리 이 호수를 playa라고 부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같은 이 playa 같은 경우는 바닥이 좀 하얀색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염분기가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요, 이러한 물, 이러한 뭐 염류들이 물이 증발하고 염류들이 계속해서 쌓여요. 소금기 있는 염류들이 계속해서 쌓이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소금들이 바닥에 계속해서 쌓이고요. 그래서 이 playa들이 대체로 바닥이 좀 하얀색을 띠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 기타 지형으로요, 메사와 butte라는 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사와 butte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게 미국의, 미국 지역에서 좀 특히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이 경암층과 연암층이 차별 침식을 받습니다. 경암, 이 메사와 butte라는 것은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경암층, 그러니까 이 경암층이란 게 무엇이냐면 얘는 단단한 부분이에요. 지층도요, 모든 지층이 똑같이 있는 게 아니고요. 어떤 부분은 단단하고 어떤 부분은 약해요. 연암층은 바로 약한 무른 층이에요. 이것들이 무슨 침식을 받냐면 차별 침식을 받아서요. 꼭대기는 평탄하고요. 주변부는 급사면을 이루는 지형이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큰 놈은 메사, 작은 놈은 butte라고 불러요. 근데 우리 여기서 알아둘 중요 용어가 차별 침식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차별 침식이란 건 무엇이냐? 물질의 구성에 따라 침식 속도가 다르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차, 침식돼, 침식되는 속도가 다르다. 그래서 이걸 차별적으로 침식한다. 왜? 무른 놈은 빨리 침식을 하고요. 딱딱한 놈은 당연히 저항력, 침식에 대한 저항력이 강하기 때문에 천천히 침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질의 구성에 따라서 침식의 속도가 다르게 진행이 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우리 이것을 차별 침식이라고 부르고요. 얘의 규모는 메사가 큰 놈, butte가 작은 놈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국, 특히 얘가 이 메사 butte를 많이 볼 수 있는 곳이 이 미국 남서부의 콜로라도 고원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좀 꼭 가보시기 바랄게요. 정상은 평평하고 주위는 급경사를 이룬 독특한 지형을 많이 볼 수 있다. 우리 이것을 메사와 butte라고 부른다. 정상은 평평하고 주위는 급경사를 이룬 독특한 지형을 우리 메사와 butte라고 부르는데요. 이 약한 지층 위에 단단한 지층이 퇴적된 대지가 점차 뭐 고원이 되고 오랜 시간 침식을 받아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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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됐냐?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 첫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퇴적암층 이런 고원이 이제 높은 고원에서 얘가 형성이 돼요. 이게 고, 일단은 이 지층이 이제 올라가 고원에서 형성이 되는데, 이 고원의 지표면에 따라 균열을 따서 하천이 먼저 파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좀 파게, 이렇게 하천이 파기 시작하면서 하천이 밑으로 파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부위들이 조금 조금씩 조각들이 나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밑에는 연암이고요. 밑에는 연암, 그리고 위에는 경암. 요렇게, 요렇게 이제 어떤 부분은 연암층이고 어떤 부분은 경암층이고 이런, 이랬던 거야. 그래서 하부 연암층이 상부 경암층에 비해 더 빨리 깎여 나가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됐냐. 천천히, 위에는 천천히고 밑에는 빨라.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런 속도의 차이 때문에 빨리 깎여 나가는, 빨리 깎여 나가는 급경사, 천천히 나가는 것은 평지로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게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떻게 지금 형태의 메사와, 메사와 뷰트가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메사와 뷰트라는 독특한 지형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는 주빙하 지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